미가서 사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삼 절까지 말씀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골, 골짜기, 아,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리라 하셨나니 너 양떼의 망대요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권능 곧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네게로 돌아오리라. 이제 네가 어찌하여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네 모사가 죽었으므로 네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함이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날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이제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새 같게 하며 네 굽을 놋 같게 하니, 하리니 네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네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아멘. 몇 주 전 주일 설교 때 나눈 말씀처럼 인간이란 존재는 사이에서 사는 존재입니다. 시간적으로는 아침과 저녁 사이, 주일과 주말 사이, 월초와 월말 사이, 연초와 연말 사이, 탄생과 죽음 사이, 그리고 나아가 태초와 종말 사이에서 살아가고, 공간적으로는 하늘과 땅 사이에서 하나님과 이 땅과의 수직적인 관계 안에, 그리고 사람과 사람 간의 수평적인 관계 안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리적인, 물리적인 시공간을 초월한 영적인 시공간 사이에서 살아가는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 나라와 이 세상 사이, 이미와 아직 사이, 하나님 나라의 이상과 이 세상이라는 현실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미 우리 안에 임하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서 맞이하는 이 세상이라는 삶의 현실은 아직 하나님 나라와는 거리가 멉니다. 신앙생활은 그 사이에서 잘 사는 것입니다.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그 사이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잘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본문 일 절은 끝날에 라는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끝날이 언제입니까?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끝날, 이어지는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민족들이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며 더 이상 전쟁도 없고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아무도 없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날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온 세상 모든 민족들을 통치하시는 그날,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온전히 실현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태초와 그 끝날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에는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우리의 눈앞에 생생한 현실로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이상이 현실이 되는 그 나라.
우리는 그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아닙니다. 아직 우리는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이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실은 때로 하나님 나라의 이상과는 너무나 거리가 멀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때론 지옥 같은 현실을 묵묵히 참고 견디며 살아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고 우리가 소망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원치 않은 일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삶의 현실을 우리는 살아가야만 합니다. 이 미가서 말씀이 선포되던 시대가 그런 시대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열 지파가 거의 전멸하다시피 하고 소수의 남은 자들이 포로가 되어 이방 땅으로 끌려가 버렸습니다. 게다가 남유다마저도 끊임없이 앗수르의 침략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시대의 미가 선지자는 지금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향해 끝날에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이상을 선포하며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하나님 나라와 이 세상 사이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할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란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닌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이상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이후의 말씀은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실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믿음의 삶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일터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 온 땅과 열방 가운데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오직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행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시고 치유하시고 구원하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현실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이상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우리의 가정을 위해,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교회를 위해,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나아가 온 땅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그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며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구원하시며 교회를 강건하게 하시며 이 나라 이 민족을 굳게 붙드시고 온 땅과 열방에 하나님의 나라의 이상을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일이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도 쉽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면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천하신 저희 어머니께서 생전에 저희 사형, 사형제를 낳을 때 얼마나 힘들게 낳았는지를 말씀하시곤 하셨습니다. 그 당시는 다 집에서 이렇게 해산을 했죠. 신을 벗고 방으로 들어가면서 저 신을 다시 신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지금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만 옛날에는 해산하다가 산모가 목숨을 잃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믿음의 삶이란 해산하는 여인처럼 생명을 걸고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믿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삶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설렁설렁 반점 졸면서 대충 기도해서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온 마음을 다해 생명을 걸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도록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 절 하반절에 보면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신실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 가운데 과거에는 이 세상 속에서 삶의 밑바닥까지 내려가서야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변화되었다는 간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그런 시간들을 허락하실까요? 바벨론까지 내려가는 그런 시간, 삶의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그런 시간, 그런 고난의 시간을 허락하실까요? 간절히 하나님을 찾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영원히 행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믿음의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 믿음의 사람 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하나님 나라와 세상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 가시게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고난을 허락하시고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바벨론까지 이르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오직 하나님의 손에 생명까지도 온전히 맡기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 사람이 되어서 날마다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 그것이 이 세상과 현실 사이에서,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인 것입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믿음의 삶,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한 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기도를 통해서 회복과 치유와 구원의 역사를 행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이루어져서 믿지 않는 가족들이 주님 앞에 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향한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져서 우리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한 해 될 줄 믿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이 오랫동안 기도해왔던 남과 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어 열방을 축복하는 통일한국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 온 땅과 열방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복된 한 해 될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징검다리 하나를 놓는 삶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지는 못하지만 최소한 징검다리 하나는 놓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징검다리를 놓는 복된 삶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셔서 어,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하나님 나라와 이 세상 사이에서 어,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날마다 믿음으로 살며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해산하는 여인처럼 생명을 걸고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삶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의 삶과 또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 온 땅과 열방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삶 될 줄 믿습니다. 지난 한 해 우리가 그렇게 살아온 줄 믿습니다. 새롭게 맞이하는 이천이십 년 새해 그런 한 해 되게 하여 주시도록 하나님 우리 안에 그 믿음 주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셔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믿음을 주시옵소서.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해산하는 여인처럼 생명을 걸고 온 마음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오 년 안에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 맞이하는 새롭게 맞이하는 이천이십 년 새해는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온전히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그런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의 이끌림 바 되어서 하나님 나라 이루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징검다리를 놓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 새 일을 행하셔서 믿지 않는 가족들이 속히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는 하나님께서 구원과 회복과 새롭게 하신 역사를 이루시는 그런 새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오랫동안 기도해왔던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열방을 축복하는 통일하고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온 땅과 열방에 선교하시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끝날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